안녕하세요. 오늘은 G400 모델이 그릴 교체를 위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교체되는 아이템은 세로 그릴이고 라이트 커버까지 함께 교체되니까 before를 유심히 봐주세요. 라이트 커버까지 도색이 함께 필요한 제품이고요. 지금은 위가 더 넓은 스타일인데 세로 그릴은 아래가 더 넓은 스타일로 교체가 됩니다. 도색을 해야 돼서 준비 기간이 조금 걸리고요. 그러면은 장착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지바겐 세로 그릴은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여기 가운데 그릴 부분만 바꾸는 타입이랑 여기 라이트 커버까지 같이 바꾸는 타입인데, 그릴만 바꿔도 이 틀까지 함께 교체되기 때문에 도색이 필요해서 금액이 다른 세로 그릴보단 조금 비싸요. 그리고 이 세로 그릴은 이렇게 하단이 바깥으로 빠지는 타입이죠. 요게 진짜 AMG 라인하고 비슷한 느낌인데 그것 때문에 여기 틀도 이렇게 하단으로 빠져 있고 라이트 커버도 이렇게 바깥쪽, 아래가 바깥쪽으로 빠지는 걸로 교체가 돼서 통으로 교체되어야 되는 사례예요. 요 라이트 커버 교체를 안 하면은 약간 요런 디자인으로 세로 그릴이 생겨 있겠죠. 근데 요거 진짜 G63 같이 만들려면은 라이트 커버까지 함께 바꾸는 걸 추천드리고요. 가운데 그릴 디자인만 바꾸고 싶으시면은 요것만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요 디테일은 살릴 수가 없다는 거, 요런 차이가 있어요. G400 모델도 굉장히 이쁜데 앞범퍼가 약간 심심한 그런 느낌이 있죠. 요게 조금 거슬린다면은 세로 그릴 추천드리고요. 라이트 커버까지 함께 교체하는 튜닝이었습니다. 그러면 짧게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끝.